오월 이십육일 마감 시황입니다. 자, 오늘 국내 증시는 여러분들 거래대금을 딱 가리고 한번 보시면은 폭등장입니다. 네, 코스피가 이 퍼센트, 코스닥이 일 점 삼 퍼센트대 상승이 나왔고, 환율도 최근에 뭐 원화 절상에 대한 우려를 좀 덜어내면서 상승 마감, 외인, 기관, 금융투자, 현금의 강력한 순매수가 유입이 되었습니다. 어, 신용잔고가 십팔조 원까지 올라갔지만은 예탁금이 또 오십육조 원 이상 올라와주면서 어느 정도 상승시켜줬는데, 자, 문제는 오늘 진짜 거래대금이 많이 아쉬웠습니다. 사실 호재가 굉장히 많이 터졌어요. 오늘 보시면은 일단 트럼프가 유럽연합에 대한 관세를 유월 일일부터 칠월 구일까지 미루겠다. 장전에 이슈가 나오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이거 양안 선물지수가 일 퍼센트대 상승률을 계속적으로 유지해줬죠. 그리고, 어, 미국의 인플레 그 보조금, 네, 이 보조금이 원래는 이천이십육 년에 어, 폐지가 되는 건데, 일 년 뒤에 폐지가 되는 건데 삼십일 년까지 밀렸습니다. 무려 여러분들 육 년이나 밀린 거예요. 이거 엄청난 호재죠. 그동안 우리나라 배터리를 눌렀던 이 인플레 감축법에 대한 우려가 어느 정도 완화되는 그런 재료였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오늘 전체적으로 시장에 대한 거래대금이 굉장히 약해져 버렸습니다. 여기에 지금, 어, 중국 조선주들이 잇따라서 지금, 어, 수주를 실패하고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약간 글로벌 선사들이, 아, 중국은 좀, 아, 중국 어차피 또 관세 때문에 또 이렇게, 어, 좀 리스크가 생긴 것 같은데 하면서 중국 기업들에 대한 어떻게 보면 약간 왕따에 들어갔다는 그런 뉴스까지 나왔고, 여기에 전문가들이 한국은행이 전원 오월 달에 금리 인하 할 것이다. 그리고 하반기에 추가 인하할 것이다. 요런 호재까지 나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누가 대통령이 되든 누가 대통령이 되든 코스피 삼천 원 따놨다. 증권가에서 이 뉴스도 나왔어요, 지금 오늘. 그러니까 호재가 무려 다섯 개. 진짜 큰 호재들이 다섯 개나 나왔는데, 아니, 거래대금 너무 심한 거 아닌가. 물론 아직, 어, 여러분들 대체거래소가 있긴 하지만은, 시간이 좀 남아있긴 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래대금이 너무 아쉬운 시장입니다. 네, 아, 너무 아쉽다. 사실 여기서 거래대금만 뭐 코스피가 십조, 뭐 코스닥이 한 칠, 팔조 정도만 나왔어도 오늘 정말 너무 좋다, 브라보, 완벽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완벽이라고 하기에는, 어, 전체적으로 거래대금이 너무 부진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어, 싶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어, 상하락 종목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코스피가, 예, 코스피가 상승 종목들이 하락 종목보다 거의 뭐 세 배 정도 돼요. 네, 러프하게 잡아서. 그러니까 지금은 가는 놈들만 계속 가는, 대형주들의 가는 놈들만 계속 가는 그런, 어, 랠리가 이어지고 있다. 그래서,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지금 뽑기 시장인데 달리는 말에 올라타는 게 그래도 좀 마음이 더 편하지 않나. 외인들이 적극적으로 사든지 기관 연기금, 기관 연기금이 좀 적극적으로 사는 대형주들이 그래도 지금 시장에서는 좀 강하게 움직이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어, 이번 주 너무 불확실성이 많은 재료들이 많아요. 네, 사전 투표도 있고요. 그리고, 어, 삼 차 티비 대선 토론도 있고요. 물론 뭐 단일화에 관련돼서 아직 결정이 나지 않았지만은, 어, 그런 이슈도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다음 주 대선입니다, 여러분들. 대선을 앞두고 종목들의 rebalancing이 오게 되면서 그래도 좀 변동성이 낮아질 수 있는 대형주로 수급이 쏠리는 게 아니냐. 아니면은, 어, 이 누가 되든 말 그대로 지수가 뭐 거의 삼천 원 찍을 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기대감에 그동안 과대낙폭되어 있는 종목들로 오늘 수급이 좀 유입된 게 아닌가, 이렇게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정말, 어, 이 퍼센트가 올랐는데 거래대금 팔조 원은 진짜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저도 이 정도는 못 본 것 같은데 아무튼 좀 많이 아쉽다. 자, 그래도 뭐 전체적으로 종목들 다 플러스 많이 난 종목들이 많으니까 저는 뭐 괜찮은 시장이었다, 이렇게 좀 총평을, 어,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 개별씩 종목들 하나씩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우리나라가 지금 뭐 미국이랑 이제 엠알오, 네, 뭐 Maintenance Repair Operation, 뭐 이게, 어, 수리하고 계속적으로 지속 관리해주는 이 추가적인 수주가 나오지 않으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 수주량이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지금 뭐 현대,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한화오션이 수주를 뭐 일 년, 이 년치 따놨다. 근데 일 년치 따놓은 게 중요한 게 어차피 더 이상 못 받아요. 더 못 받고 전체적인 이 수주 점유율 추이 보세요. 여러분들. 중국은 계속 앞서가고 있습니다. 전 세계 일 등, 우리나라는 이 등, 그 다음에 일, 아, 일본 정도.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최-, 빨리 점유율을 최소 삼십 퍼센트대로 만약에 끌어올린다 그러면은 지금 올라가고 있는 조선주들에 대한 모멘텀을 더욱더 강하게 가져갈 수 있는데, 그런 모멘텀이 아마 이번 미국의 제재로, 어, 아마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좀 이 점유율의 추이가 많이 바뀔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전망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조선주들의 모멘텀은 좀, 어, 더 이어질 수 있다는 점들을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 저는 제 생각에는, 어, 이재명 후보의 북극항로, 오늘 쇼츠를 올려드렸죠. 북극항로 테마, 알래스카 엘엔지 테마가 조선주들의 더욱더, 어, 탄력을 줄 수 있는 모멘텀을 저는 될 수 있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그 점들도 한번 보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아까 이거 내용 말씀드렸고, 그리고, 어, 전문가들의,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대, 다 그냥 만장일치예요. 만장일치. 아, 만장일치로 열 명이 넘는 전문가가, 네, 금리 인하에 대해서 예상을 했다. 그리고, 어, 하반기에, 어, 더 할 것이다. 네, 금리 인하를 또 더 할 것이다. 이제 팔월 달에 또 금리 인하 할 것이다에 거의 뭐 구십 퍼센트가 금리 인하를 얘기를 했기 때문에 오월, 그 다음에 팔월, 또 연말에 한 번 더 한다 그러면은 최소 이제 삼 회 정도 금리 인하를 기대할 수 있거든요. 이런 것도 시장의 유동성을 좀 기대할 수 있는 거고, 아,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누가 되든, 네, 누가 되든, 어, 코스피 오천, 코스피, 코스닥 이천, 네, 코스피 오천. 네, 지금 이재명 후보와 이준석 후보가 이렇게 이야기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기대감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번 value 프로그램이라던가 아니면 삼법 개정을 통한 어, 좀 이 주주환원 정책에 대한 기대감들도 커지고 있다는 점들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호재가 많이 나왔어요. 물론 악재도 있었습니다. 코로나 주들이 올랐는데 코로나 주들이 오르면은 나머지 다 떨어집니다. 코로나 주가 좀 악재로 나왔었고, 그리고 현대차가 드디어 관세를 버티지 못하고 가격 인상에 대한 가능성이 시사가 되었습니다. 사실 가격이 인상이 되면은 이번에 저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했던 게 계속 그거잖아요. 월마트한테도 야, 월마트 너희들 계속 가격 어, 인상하는 거 고객들한테 전해하지 마라. 너희들이 부담져라. 이렇게 해가지고 월마트가 알겠습니다 했는데, 예, 어쩔 수 없이 가격 인상이 되는 거는 고객들한테 부담하겠다는 거죠. 네, 이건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는 정책은 아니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지금 거의 이 보편적으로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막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현대차가 지금 이십오 퍼센트를 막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금, 예, 관세를 좀, 어, 관세 영향으로 인해서 가격을 좀 올릴 수밖에 없다는 점들을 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대차가 참 안타까워요. 네, 이런 내용이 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전체 크게 본다면은 호재가 한 다섯 개, 그것도 빅 호재가, 그리고 악재가 한 두 개 정도였는데, 아, 좀 아쉽다. 예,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 좀 아쉽다. 너무 뽑기 시장입니다. 제가 잘 못 뽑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리고 그런 것도 있어요. 우리 오늘 뭐 한국가스공사도 그렇고, 어제 좀 빨리 판 것도 그렇고, 아, 진짜 이게 거래대금이 너무 없다 보니까, 어, 세력들이 민감합니다, 여러분들. 진짜 민감해요, 세력들이. 이 거래대금이 많으면 어느 정도 용인해 줄 수 있는데, 이 거래대금이 없는 상황에서 우리가 리디박에서 물량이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해버리니까 그냥 막 프로그램을 중단시켜버리고 그냥 던져버리고 이런 물량들이 진짜 많이 보입니다. 네, 이 제가 막, 어, 계속적으로 차트를 보고 있으면서 호-, 그 수급을 보고 있으면서 느끼는 게 그거예요. 세력들이 민감하다. 예, 이런 것들도 좀 여러분들 확인을 하실 필요가 있다는 점들. 그래서 세력들에게 안 민감할 수 있게 계속적으로 비중 작게 작게 분할 매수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어, 오늘 뭐 이 정도, 어, 내용이 있고, 네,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 지수랑은 반대예요. 그러니까 지수의 상하 능률은 의미가 없어요. 요거를 봐야 돼요. 요거를. 화학, 철강, 운송장비, <laughs> 제조, <laughs> 어, 전기전자, 우리나라 수출 오 대 품목, 이걸 봐야 되는데 지금 화학, <laughs> 어, 전기전자, 운송, 운송장비 오늘 그래도 좀 들어왔고, 네, 나머지가 너무 안타까워요. 네, 좀 더 들어와야 된다. 더, 더, 더. 그래서 오늘 제조업 업종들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운송장비 제조업종들은 꽤 나쁘지 않지만은 전기전자, 반도체, 반도체가 안 들어온다. 네, 지금 삼성전자, 자, 이 여러분들 대불장에서도 플러스 영 점 삼칠이야. 삼성전자 차트 보면은 암울합니다. 암울 그 자체예요. 네, 암울 그 자체라는 점들. 그리고 어제 SK하이닉스 한미반도체랑 최근에 갈등 어느 정도 협상을 통해서 어, 좀, 어, 일단락 했다는 점들 좀 호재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어, 조선주들 굉장히 강합니다. 네, 연속적으로. 오늘 코스피는 상한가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코스닥은 거래대금이 <laughs> 줄었습니다. 대불장인데 거래대금이 줄어버렸어요. 줄으면서 그래도 오늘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좀 반등이 나왔지만 여전히 제약바이오 종목들의 모멘텀이라고 가져가기에는 좀 애매하다. 이번에 어, 이 미국 임상종합회, 네, 목요일부터 어, 진행되는 임상종합회가 있고, 그리고 어, 일단은 어, 비만 치료제 관련된 테마주들도 우리나, 우리 종목들이 상위에 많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어, 제약바이오 종목들의 수혜가 좀 기대가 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은 어, 임상을 삼상은, 임상 삼상에 들어가는 기업들이 지금 한미그룹밖에 없기 때문에 조금 더 빨리 임상에 박차를 가야 된다. 이 정도까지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지금 네, 한미약품이 굉장히 강하죠. 자, 그리고 어, 코스닥은 상한가가 세 개 정도 나왔다는 점들. 이 코로나가 가면은 절대 좋은 게 아닌데, 하이, 코로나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여러분들. 네. 근데 지금 전문가들이 지금 유행 가능성이 굉장히 크게 보고 있어요. 크게. 작게 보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크게 보고 있습니다. 예, 굉장히 크게 보고 있다. 자, 그리고 어, 유리기판 관련 테마주들, 네, 유리기판 관련 테마주들, 뭐야, 코로나 진단키트 관련 테마, 치마, 치료제, 진단키트 관련 테마주들이 좀 올랐다는 점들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그리고 뭐 시간에 움직이지 않았어요. 요새 뭐 사실 시간에 없애야 되죠, 여러분들. 어차피 시간의 종목이 그냥 천 몇 개밖에 안 되는데, 천칠백 개 정도밖에 안 되는데, 안 그래도 시간에는 잘 안 움직이잖아요. 근데 시간을 슬슬 없애는 것도 맞지 않나? 대체거래소를 만들 때 대체 뭐 어떻게 만든 건지 모르겠어요. 이런 것들도 좀 디테일하게 정하고 만들어야 되는데, 네, 좀 황당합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대체거래소는 진짜 황당한 것 같긴 해요. 뭐 이상해. 네, 이게 어떻게 만드는지도 모르겠어. 아이티씨 글로벌 오늘 초급등이 나왔죠. 네. 네. 자, 유월 달에 제이사 인터넷은행 예비심사가 있는데, 어, 지금 오늘 뭐 메이슨 캐피탈도 그렇고 또 리드코프 이런 종목들이 관심도가 높아지긴 하지만은 결국 지금 한국 소호은행에 대한 가능성이 가장 높아요, 여러분들. 소소뱅크보다는. 그래서 한국 소호은행에 대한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아이티씨 글로벌 유진투자증권이 최대 수혜주가 될 수 있다는 점들까지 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어, 오늘 뭐 한테 짧게 짤짤이 먹었는데 뭐 그런 거 쳐주지도 않으니까 좀 대박 종목들 한번 또 잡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새는 좀 힘이 없네요, 여러분들. 네, 뭐 수익 난다고 해서 뭐 그렇게 뭐 몰라요. 반응도 그렇고, 네, 재미가 없습니다, 요새. 네, 빨리 그냥 몽땅 종료하고. <laughs> 아무튼 대박을 위해서 내일 또 짝수일 아닙니까? 좀 공격적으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